대승기신론 사 편 수행의 시작, 믿음과 실천으로 나아가는 길. 안녕하세요. 쉽게 읽어주는 불교 경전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속에 평화와 지혜를 전합니다. 드디어 대승기신론 이야기의 마지막 시간이에요. 지난 시간에는 대승기신론의 일심이문 중 생멸문을 통해 번뇌와 윤회의 원인인 마음의 움직임을 배웠죠. 오늘은 대승기신론의 최종 메시지, 수행의 시작, 믿음과 실천으로 나아가는 길을 통해 진여문을 깨닫고 생멸문을 전환하기 위한 구체적인 수행법, 즉 정과 관의 실천과 그것이 어떻게 깨달음으로 이어지는지 지금부터 함께 탐구해 볼 거예요. 대승기신론은 앞서 설한 진여문과 생멸문이라는 마음의 두 가지 측면을 이해하고 난 후 어떻게 하면 이 마음을 닦아 대승불교에 대한 믿음을 굳건히 하고 그 믿음을 바탕으로 깨달음에 이를 수 있는지 구체적인 수행법을 제시합니다. 모든 지혜의 시작은 결국 올바른 믿음에 있기 때문입니다. 대승기신론은 신심을 다음과 같은 네 가지 측면에서 강조합니다. 첫째, 근본 진리를 믿는 마음입니다. 모든 중생이 본래 부처의 성품, 즉 진여의 마음을 가지고 있음을 믿는 것입니다. 이는 승만경의 여래장 사상처럼 우리 안에 무한한 가능성이 있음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둘째, 부처님을 믿는 마음입니다. 모든 지혜와 자비를 원만히 갖추신 부처님께서 중생들을 구원하기 위해 설하신 가르침에 대한 흔들림 없는 믿음입니다. 셋째, 부처님의 가르침을 믿는 마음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번뇌에서 벗어나 깨달음에 이르는 유일한 길임을 믿는 것입니다. 넷째, 승가 스님들을 믿는 마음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바르게 실천하고 전하는 수행 공동체인 승가가 깨달음의 길을 안내하는 소중한 존재임을 믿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심을 바탕으로 대승기신론은 구체적인 수행 방법으로 정과 관을 제시합니다. 이는 원각경에서 배운 사마타와 삼마발제 수행, 그리고 능엄경의 육근원통 수행법과도 일맥상통하는 마음을 닦는 가장 근본적인 두 가지 방법입니다. 첫째, 정수행입니다.
정은 멈추다, 고요하게 하다는 뜻으로 마음을 한 대상에 집중하여 번뇌와 망상을 그치게 하고 고요한 선정에 들어 마음을 안정시키는 수행입니다. 이는 능가경에서 아뢰 야식에 저장된 번뇌의 씨앗이 발현되는 것을 멈추게 하는 것과 같습니다. 마음이 산란하지 않고 한 곳에 모여 고요할 때 우리는 비로소 마음의 본래 청정한 진여를 엿볼 수 있게 됩니다. 고요한 마음이 바로 지혜를 일으키는 토대가 됩니다. 둘째, 관수행입니다. 관은 관찰하다, 통찰하다는 뜻으로 고요한 선정 상태에서 모든 현상의 본질을 지혜로서 명확하게 통찰하는 수행입니다. 이는 능가경에서 배웠던 모든 현상이 허망한 환상이며 실체가 없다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 그리고 외부의 모든 대상이 무상하고 고이며 실체가 없는 무아임을 명확히 보아 집착에서 벗어나는 것이죠. 나라는 아집과 대상에 대한 분별심이 실체가 아님을 꿰뚫어 볼 때 우리는 번뇌의 뿌리를 끊을 수 있습니다. 이 정과 관은 서로 분리될 수 없는 정혜쌍수의 관계입니다. 고요함 속에서 지혜가 일어나고 지혜로서 마음의 고요함이 유지되는 것입니다. 능엄경에서 육근 원통의 수행자들이 자신에게 맞는 감각기관을 통해 고요함과 통찰을 함께 닦아 깨달음에 이르렀듯이 우리도 일상생활 속에서 자신의 마음을 관찰하고 번뇌를 내려놓는 훈련을 꾸준히 해야 합니다. 걷거나 먹거나 말하거나 잠자는 모든 순간에 지금 내 마음이 무엇을 하고 있는가? 를 알아차리고 그 마음의 작용에 집착하지 않는 것이 바로 정과 관의 생활 속 실천입니다. 대승기신론의 마지막 메시지는 불도에 대한 흔들림 없는 믿음을 굳건히 하고 정과 관의 수행을 끊임없이 실천할 때 우리는 결국 모든 번뇌에서 벗어나 부처의 궁극적인 깨달음, 즉 진여의 세계에 도달할 수 있다는 희망을 줍니다. 우리의 마음은 본래 부처이기에 우리는 이미 깨달음의 모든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가능성을 믿고 바르게 수행할 때 우리는 능엄경에서 설하는 능엄대정처럼 견고하고 흔들림 없는 깨달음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대승기신론 사 편 영상을 끝으로 대승기신론 낭독 시리즈의 대단원의 막을 내립니다. 그동안 대승기신론 지혜의 여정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대승기신론의 모든 말씀들이 여러분의 삶에 지혜의 등불이 되어 번뇌 없는 청정한 삶을 살아가는 데 큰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는 또 어떤 지혜로운 경전으로 여러분을 찾아뵐지 많이 기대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이 아름다운 지혜의 여정에 계속 함께 해주세요. 성불하세요.